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오늘은 이 헤라를 갖고 나왔어요. 이 헤라가 물 반응이 없어 가지고 분갈이를 안 해줬었는데 이제 언제 심었는지 몰라서 안 해줬거든요. 근데 물 반응이 없고 좀 자꾸 시들어가는 거예요. 물을 이번에 많이 비도 맞히고 물도 줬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된 건지 그냥 놔둘까 하다가 암만 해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뽑아 보려고요. 뽑아서 상태를 보고 뿌리가 꽉 차서 그런 건지 너무 멋있죠. 네, 많이 목대가 길어졌어요. 처음에 올 때는 이게 빡빡해 가지고 제가 이거를 분갈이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을 했었잖아요. 얘가 큰애 얼굴이 두 개네요. 그런데 자국을 달았네요. 아, 이게 뿌리가 찬 거예요. 이 핀셋이 안 들어가. 그러면은 여기에서 오래됐다는 얘기죠. 핀셋이 잘 안 들어가는 상황이면은 뿌리가 많이 찼다는 얘기예요. 어쨌든 여러 번 이렇게 한 다음에 뽑아야지 뽑기가 힘들어서. 이게 물을 안 먹었던 거죠. 물을 줬는데도. 그래서 물 반응이 없는 거예요. 와, 진짜 어렵다. 아우, 이런 거 분갈이 할 때마다 진짜 어렵네요. 어쨌든 밑에까지 자꾸 툭툭툭 쳐줘야지. 그죠? 뽑는데 유리하겠죠? 요 화분에다가 도로 심어줄지 아니면은 딴 데다 심어줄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안 나와. 어우, 먼지 좀 봐. 이거는 여기다가 이게 영양제인가요? 이거 파란 거? 영양제를 넣고 심었네요. 이거 파란 게 영양제겠죠? 같이 여기 속에 있네요, 이게.
어후, 키워보고 싶었던 헤라 왜 안 나오니? 헤라야, 나와라 나와라. 야, 진짜 힘드네. 거의 나올 것 같은데도 안 나와요. 이렇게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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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아, 이거 뿌리가 이렇게 찼잖아 이거. 그죠? 그래서 물을 못 먹는 거예요. 이거는 한번 흙을 쏟아 놓고 일단 다른 흙으로 해줘야 되겠죠? 화분도 예쁘게 생겼네요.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꽉 차서 물을 안 먹어. 이게 안 젖었어요. 그리고 이파리들이 이게 또 많아서 이파리가 넓적하니까 물이 스며들지 못하는 거죠. 속에까지. 그러니까 저면을 해야 되는데 이제 상면에서 주시니까 물을 못 먹었던 거예요. 어머, 물이 다 말라 있어요. 이렇게 흙이. 야, 호스로 제가 짝짝 줬는데 이런 변이 있나. 야, 이럴 수가. 그래서 물마름이 있었던 거예요. 계속. 그래서 이참에 하엽도 좀 정리 좀 해주고, 하엽은 조심스럽게. 아우, 날씨가 뜨겁네. 뜨거워. 제가 방향을 반대로 햇빛 쪽으로 놓고 분갈이를 하는 거예요. 햇빛이 점점 짧게 들어오는 거죠. 햇빛이. 여름이 올수록 베란다 안에는 해가 짧게 들어와요. 길지가 않고, 그래서 많이 비치질 않죠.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돌려놓고 분갈이를 합니다. 이렇게 조심조심 하게, 조심조심 하니까 말이 안 나오네요. 또 너무 조심하니까. 그죠? 자고 마른 애들은 항상 긴장이 돼요. 와, 이게 엄청 실하네요. 이 목대가 장난 아니에요. 목대 좀 보세요. 이거 목대. 이게 어우, 여기에서 이게 자구가 난 거예요. 와, 굉장한데요. 멋있어요. 멋있어. 이렇게 이 정도 해줬으니까 이제 화분에다가, 심을 화분에다가 영양제를 넣고 심었네요. 이거는 요거 조금만 잘라줄게. 이렇게 모양이 수형이 예뻐요. 그럼 여기에다 그냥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요게 더 어울리겠다. 아무래도 이게 좀 어울릴 것 같은데 이렇게, 그죠? 심었던 데다 그냥 심는 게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더 화분이 좀 넓어도 괜찮은데 어쨌든 모양이 난 것 같아서 그냥 여기다가 이 정도로 넣어주고 이렇게 그냥 뭐 사이사이로 흙만 부어주면 될 것 같아요. 뭐 다른 면은 없어요. 목대가 좀 길어지긴 했는데 이게 물 줄 적에 물을 안 먹어서 그런 거예요. 딴 뿌리가 이상했거나 그런 건 아니고 잎사귀 때문에 물을 잘 못 먹었어요. 그럼 다음에 물 줄 적에는 잘 저면을 못할 때는 사이사이에 물이 잘 들어가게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도 이렇게 흙을 넣는 데까지 넣어주고 핀셋으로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흙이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한참 화분도 크고 화분이 상당히 커요. 움푹 해가지고 한번 톡톡톡 해주고 이쪽도 조금만 더 넣어주고 중리마사토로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수형은 뭐 그냥 그 모습 그대로인데 여기 조금 자랐어요. 이제는 얘가 목대가 조금 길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중리마사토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들어가는 부분까지 넣어주고 이쪽도 들어가는 부분까지 넣어주고 핀셋으로 이렇게 살살. 그래도 얘가 물 먹은 게 아니라서 이파리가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좀 말라 있어서 심기는 좀 편해요. 이렇게 넣어주고 이쪽도 넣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도 살짝 들고 넣어주고 이쪽도 들어가는 데까지는 넣어줘야 되는 상황. 이렇게 이렇게 거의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이제 사방에 잘 들어갔어요. 이제 이쪽도 조금 더 이렇게 하고서 핀셋으로 좀만 더 밀어 넣어주면 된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여기. 다 됐어요. 이제 이렇게 목대가 여기가 조금 길어지고 그냥 처음 모습 그대로예요. 물 줄 적에고는 좀 조심해서, 조심하는 것보다도 물을 흠뻑 그냥 사이로 줘야 돼요. 이파리가 이렇게 퍼져서 물을 못 먹은 거예요. 그래서 헤라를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어쨌든 물 반응이 없으면은 빨리 조치를 취하는 게 좋긴 좋아요. 어떤지 모르니까. 그래서 한번 뽑아봤더니 마음은 편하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